5차시입니다. 성별에 따라 추천하는 검사 항목은 무엇인가요? 라는 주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는 성별 특성에 따라서 질병 발생 여부가 좀 달라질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남성 회원들 또는 여성 회원들을 만났을 때 그분들의 특성에 따라서 질병이나 또 검사의 특성을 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건강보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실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이번 차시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먼저 남성과 여성 질병의 특징을 보시면 특별히 남자가 더 많은 발생, 여자가 더 많은 발생을 보이는 질병들이 있죠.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치매입니다. 치매는 여성의 질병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발표에 의하면 2022년에 여자가 치매가 71%, 남녀 합친 수에서 71%, 구성비가 남자가 29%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자분들이 굉장히 위험하구나. 치매 검사는 여자분들은 꼭 받으셔야겠구나 라는 좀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심근경색입니다. 심근경색은 특히 남자에게 더 많이 발생하고 있네요. 연구 발표에 의하면, 통계청의 발표에 의하면 남자분들이 한 거의 3배 정도로 이제 많이 발생을 하는데, 특별히 남자 50세가 굉장히 위험하다. 심근경색은요. 협심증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굉장히 위험한 생명의 위험을 주는 심근경색은 남자분들 50세가 좀 위험하구나라는 좀 통계청의 발표가 있죠. 자, 성별로 질환이 왜 다른가 이렇게 봤더니 의사 선생님들은 성별에 따라서 어떤 질병은 남자에게만 생긴다, 어떤 질병은 여자에게만 생긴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발생하는 시기가 조금 달라진다, 또는 발생하는 양상이 좀 달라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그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 특별히 뭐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어떤 여자와 남자가 가지고 있는 호르몬의 문제, 뭐 이런 유전자의 문제, 이런 것들이 아닐까 추정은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왜 그렇다라고 답을 내기는 좀 어려운 상태인 것 같아요. 자, 각 질병에 대해서 특징들을 좀 보죠. 우리나라 암 발생 1위가 지금 폐암입니다. 폐암이 굉장히 위험한데 폐에 암이 생기는 건데 남자분들은 숨을 쉬는 그 큰 길인 기도에 생기는 경우가 참 많대요. 그래서 생기면 증상이 빨리 나타나는 거죠. 숨을 쉴 수 있는 그곳에 문제가 생기니까 자꾸 기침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증상이 초기에 많이 발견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런데 여자분들은 흡연을 하시면 남자보다 더 굉장히 위험해진대요. 그 이유는 아직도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흡연하는 인구가 남자가 많기 때문에 흡연하는 남자가 위험하다 이렇게 하지만, 만약에 여자분들이 흡연을 하시게 되면 남자분들보다 더 위험해지시고 그러면 증상도 늦게 나타나시고, 그래서 여자분들 흡연하시는 분들 반드시 조절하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다음에 또 항간에서는 어떤 얘기가 있냐면 뇌출혈을, 뇌경색, 뇌출혈이 아니고 뇌경색을 예방하기 위해서 피를 뭉치는 혈전을 예방하기 위해서 아스피린을 먹으면 조금 예방이 된다. 또 어떤 데에서는 아스피린 먹어봤자 아무 예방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남자분들은 아스피린을 드시면 좀 도움이 되신대요. 심장 문제, 심장 혈전이 생기는 마비의 문제 이런 것들이 좀 예방이 되는데 여자분들은 그 아스피린 먹거나 마나 뭐 안 먹거나 먹거나 똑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먹으면 도움이 된다, 어떤 분들은 먹으면 먹어도 도움이 안 된다 얘기하는 것들이 다 틀리지도 않고 다 맞지도 않은 그런 얘기가 되겠죠. 뇌졸중입니다. 뇌졸중은 우리가 일명 중풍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중풍이라고 얘기하는 게 남자들은 65세 미만에서 위험이 많이 발생한대. 그러니까 65세 미만에서 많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65세의 의미가 뭐냐면 노인이 인구의 정의입니다. 65세부터 노인으로 보거든요. 전 세계가. 지금 우리나라가 노인 인구가 너무 많아서 이 65세를 바꾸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전 세계는 65세를 노인으로 봅니다. 그런데 남자는 뇌졸중이 노인 전에 발생을 많이 한다. 그런데 여자분들은 65세 이상에서 위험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 검진을 하실 때 뇌졸중, 뇌와 관련된 검사는 남자나 여자나 똑같이 하셔야 되는데 남자분들이 조금 더 빨리, 시기적으로 빨리 하셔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성별에 따른 추천 검사를 하는데 이 여자 남자라도 젊을 때와 나이 드신 분들이 똑같은 위험에 노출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분들, 남자분들의 연령을 좀 나누어서 한번 생각해보고 거기에 관련된 추천 검사 또는 관련된 건강보장이 뭐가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런데 이거는 반드시 그렇습니다라기보다는 개인의 위험 정도, 개인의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추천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4차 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건강검진을 하기 위해서 내가 그 종합검진 프로그램에서 내 나이 때 더 뭔가를 해야 될까라는 때에 요거를 선택하시는 거죠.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내가 20대니까 내가 뭐가 위험하니까 요거 해주세요라고는 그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검진은 검사와 다르다. 검진은 아프지 않을 때 혹시 뭔가가 발견될까 봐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검진이고, 증상이 나타나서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진료를 받고 하는 검사는 진료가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검진 항목을 보시는 겁니다. 자, 10대 여성입니다. 10대 여성은 10대 후반에 생리를 시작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불규칙하거나 아니면 이게 정상적이지 않은 문제가 생기면, 생리불순이 오면 이 호르몬과 관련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10대 여성이라도 생리가 불순하게 된다, 그러니까 불규칙하게 된다 그러면 생식기의 문제, 유방의 문제, 그 다음에 자궁의 문제를 검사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특히나 청소년기에 자궁경부암 예방하는 백신이 있죠. 그래서 자궁경부암 예방 접종을 받으시는 걸 추천하죠. 10대 그러면 건강검진을 이렇게 하는데 혹시 건강보장은 뭐가 필요할까? 10대는 조금 더 있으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런데 이제 10대 때 그러면 질병은 발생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10대에 난소암이 있습니다. 10대에 자궁경부암이 있습니다. 그래서 10대 여성은 심뇌혈관 질환보다는 암 위험이 좀 위험하기 때문에 건강보장은 암으로 시작하시는 것도 이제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20대 여성입니다. 20대 여성도 여성 호르몬이 많이 이제 생기는 때죠. 그래서 우리 건강검진, 국가건강검진에서 20대부터 자궁경부암 검진을 시작하죠. 그래서 20대는 아, 생식기 쪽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궁경부암, 질염 뭐 요런 쪽에 검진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하고요. 20대도 심혈관계의 문제보다는 이런 생식기 쪽에 암과 관련된 보장을 준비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30, 40대 여성입니다. 자, 30, 40대 여성은 한참 이제 사회활동하시고 한참 호르몬도 왕성하시고 마지막에 40대 후반에는 떨어지기도 하시는데 이때 호르몬과 관련된 유방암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40대 여성의 질병 중에 암 질병 중에 1등이 유방암이고 치료비도 1등이 유방암입니다. 그래서 30, 40대 되면 유방암 검사를 시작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방암 학회에서는 30대 이후에는 매월 자기가 이제 샤워하시면서 검진을 하셔라 이렇게 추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30, 40대 굉장히 위험한 건 유방암이기 때문에 암 검진을 시작하시는 게 필요하겠다. 또 요즘에 우리나라 1등암이 갑상선암이잖아요. 그래서 암 통계에서 갑상선을 제외하고 통계치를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갑상선암도 암은 암입니다. 위험합니다. 그래서 갑상선암도 검진을 하시는데 보통 갑상선암은 건강보장에서 일반암으로 분류되지 않고 좀 소액으로 분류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소액으로 만약 분류된 보장을 갖고 계신다면 조금 더 추가하시는 것들을 이제 필요로 하게 되겠죠. 50대 여성입니다. 50대 여성은 이제 완경이 돼서 골다공증이 오고 그다음에 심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그때거든요. 그런데 요때 생식기 쪽에는 자궁 경부의 문제보다는 그 위에 자궁 체부암이 이제 발생하거나 아니면 완경이 되면서 난소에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50대 여성분들도 암과 관련된 검진을 좀 추가하시는 거를 이제 추천드리죠.
자, 60대 이상 이후의 여성입니다. 60대 이후 여성은 심혈관계 질환을 이제 검사를 하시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맨 앞에서 보실 때, 요번 차시 앞쪽에 보실 때 뇌졸중인 남성은 65세 이전에, 여성은 65세 이후에 많이 발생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50대 심혈관 질환을 추가 검사하셔도 되는데 하시면 안 된다 이런 얘기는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60대로 오면 반드시 좀 심혈관계, 그 다음에 뇌혈관, 특히 치매 검사는 60대 이후에는 반드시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60대 이후 여성분들은 심혈관계, 치매 관련된 검사를 하시는데 건강보장은 60대 이때 시작하면 이미 늦고 이미 경제활동 끝나셨을 시절이잖아요. 그래서 검사는 60대 심혈관계 질환에 대한 검사를 추천하지만 보장은 40, 50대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40, 50대 심혈관계 치매, 암 위험과 관련돼서 이제 보장을 준비하시는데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신데 여자분들은 거기에 더해서 간병비 또는 장기요양, 오래 사시잖아요, 여자분들. 그래서 장기요양, 간병비 관련된 보장을 준비하시는 게 필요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남성입니다. 남성도 여성처럼 이제 연령별로 좀 나눠서 어떤 검사를 할지를 좀 생각을 해볼게요. 남성은 20대부터 시작할게요. 20대, 30대. 20대, 30대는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사회, 대학도 사회인 것 같습니다. 사회에 나오는 대학이나 아니면 군대를 가거나 직장 생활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남자분들이 술을 좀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 30대는 술의 위험과 관련된 문제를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술과 관련된 우리 장기가 간, 췌장, 또 통풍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와 관련된 검사를 좀 더 추가하시면 좋겠어요. 간염 검사, 국가일반건강검진에서 간염 검사 해줍니다. 그런데 얼마 안 해줘요. 다 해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간염, 간기능 검사 이런 것들을 더 추가하시고요. 간이 있는 복부의 초음파 또는 CT, 위내시경, 건강검진에서 위내시경 40세 이상에서 해주는데 20, 30대 직장을 가시면 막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위가 망가지죠. 그래서 위내시경까지 검사하시고 통풍 검사, 그다음에 혈액 검사. 남자분들은 젊어서부터 이상 지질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국가검진에서 24세부터 해주죠. 그래서 지질검사까지도 더 추가하시는 게 필요하시겠습니다. 자, 40대 남성은 간암 대장용종이라고 썼네요. 우리나라 남성 중에 사망하셨는데 그 나이가 40대라고 그러면 대부분 간질환입니다. 그래서 30, 40대 남자들은 간과 관련된 문제를 많이 관리를 하시고 그다음에 조절하시고 그다음에 건강보장도 어느 정도 있는지 보셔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죠. 그래서 간암 관련돼서는 복부 CT를 하신다든가 아니면 종양 표지자 검사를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30대처럼 계속 직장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이런 검사를 받으시고 40대부터 동맥경화 검사는 동맥이 딱딱해지는지를 확인하는 검사죠. 이 검사를 왜 하냐면 50대부터 동맥경화 위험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그 전인 40대부터 동맥경화 검사를 시작하셔서 거기에 위험이 있다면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니 20, 30대 또는 40대 남성에게 꼭 필요한 보장은 암 보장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20, 30대 암 보장은 필요한데 특히 남자는 40대부터는 지금 동맥경화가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심혈관계 관련돼서도 40대부터는 남자분들은 이제 관리를 하시면서 건강보장도 필요한 나이가 되겠죠. 자, 50대 남성입니다. 50대 남성은 이제 우리나라 심근경색 하면 50대가 가장 높습니다. 심근경색, 남자들의 심근경색을 연령대별로 이제 통계를 보면 50대가 가장 높습니다. 보통의 질병은 나이가 갈수록 더 높아지고 한 60, 70대 가시면 많이 돌아가시니까 80대 이렇게 꺾이거든요. 그래서 60, 70대가 많은데 심근경색은 남자 50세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50대 남성에서는 심장 관련된 치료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 심장 관련된 치료는 24시간 혈압 검사, 혈액이 심장부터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회성 혈압 검사가 아니라 하루 종일 하는 혈압 검사가 있습니다. 24시간 혈압 검사, 그다음에 심초음파 검사 이렇게 하고요. 그다음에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바로 위에 뇌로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뇌출혈과 같은 뇌경색과 같은 뇌와 관련된 검사를 좀 하셔야죠. 그래서 뇌와 관련된 검사는 뇌 CT나 뇌 MRI 좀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50대 남성은 대장암의 위험도 높으시니까 대장 내시경도 하시고요. 그다음에 이때부터 전립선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전립선 초음파까지도 이제 추천하고 있습니다. 60대 이후 남성은 단연코 폐암의 위험이 있습니다. 50대도 폐암의 위험이 높지만 60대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60대 남성은 뇌혈관도 문제이지만 폐암이 더 위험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폐암과 뇌혈관의 문제와 관련된 검사를 하셔야 되죠. 자, 저선량 CT가 폐암 관련된 검사인데 우리나라 국가 암 검사는 폐암 관련된 저선량 폐CT를 54세부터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하시는데 60대 이후에도 하셔야 된다는 이유가 왜 여기다 썼냐면 나라에서 해주는 국가암 검사는 흡연자만 해줘요. 하지만 흡연자 아닌 경우도 남성은 폐암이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60대 이후에는 흡연자가 아니시더라도 저선량 폐CT를 찍어서 폐암과 관련된 검진을 하시는 것들을 추천하는 거죠.
자, 그러면 50, 60대 남성에게 이런 검사가 필요하니 건강보장은 지금 50대는 단연코 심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50대 남성 회원을 만나신다면 심장과 관련 통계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통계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게 통계입니다. 자, 통계청에서 그렇게 통계가 나왔는데 우리 회원께서는 심장과 관련된 어느 정도 보장을 갖고 계시는지 심장 관련된 얘기를 꼭 하셔야 되는 겁니다. 60대 이후 남성을 만나시면 이때는 또 여자분들과 마찬가지로 경제활동이 끝나 있을 수 있잖아요. 끝나 있을 수 있는데 암의 위험 또 뇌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남자분들도 40, 50대에 심장뿐만이 아니라 뇌혈관과 관련된 심뇌질환과 관련된 보장들이 40, 50대는 반드시 있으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